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CMPIT라는 게임인데요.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어떤 미완성된 부분에서 완성된 부분을 그려가지고 완성하는 게임인데, 근데 게임 제목이 좀 이상해가지고 이거를 제가 읽어보니까는 cmpit, Simple It이라고 읽히는 것 같거든요. 뭔가 게임 내용이랑도 좀 맞는 것 같아요. 단순한 무언가 뭐 그런 식으로. 뭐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어 보이는데요. 지금 사람 모양인데요. 튜토리얼판 같죠? 뭔가 이렇게 알림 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발을 마저 그려주면 되고요. 그래픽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어떤 약간 실사 그런 식의 색종이 그런 걸 좀 올려놓은 것 같은 느낌? 이번에는 여자 캐릭터고요. 다리를 그려주면 되겠죠? 걸, 오케이. 이번에는 하트 같은데요. 하트, 이미 완성형 하트 같은데? 아니면은 플러스는 뭐야? 광고 없음. 아, 이런 식으로 뭔가 힌트 같은데요. 이거 뭐지? 어? 뭐야 이거? 다시 플러스? 광고 없음. 하트. 뭐 하는 거지? <laughs> 일단 대칭적으로 봤을 때 여기 아래 하나 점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뾰족하게? 아, 그렇지. 오케이. 대칭을 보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자, 다음 판이고요. 아, 보니까는 요거 눌러가지고 그걸 스테이지를 넘기는 그런 건가 보네. 뭐 좋습니다. 지금 이거는 사람 얼굴 같은데? 눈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요? 페이스. 오케이, 얼굴 맞네요. <laughs> 되게 애들 교육 게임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거 뭐야? 아, 힌트. 이런 식으로. 이건 사과죠? 오케이, 애플. 자, 이번에는 체스판 같은데 중간에 하얀색이 빠져있죠? 이러면은 chessboard. 오케이. <laughs> 이번에는 집 같은데요. 문이 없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하우스. 좋습니다. 이번 거는 하트 같기도 하고 입술 같기도 하고 입술 쪽으로 좀 많이 느낌이 듭니다. 이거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닌가? 오, 맞네. Mouth. <laughs> 자, 이번에는 물음표? 말 그대로 진짜 물음표. 이거 이러면 되나? 아닌가? 보통 물음표는 이렇게 해가지고 점이 하나 찍혀 있잖아요? 이런 식인가? 아, 맞네. <laughs> 물음표. 좋습니다. 이번 거는 딱 봐도 자동차 같죠? 바퀴 하나 더. 오, 이거 아니고. 지워지게 되네. 좋습니다. 뒤가 짧은 거 보니까는 해치백 자동차 같아요. 자, 이번 거는 햄버거 같은 느낌이 드는데? 위에 이거는 깨 같고요. 요런 거. <laughs> 패티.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차근차근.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무슨 불고기 버거인가? 뭐 아무것도 없네요. 요번 거는 뭐야 이거? <laughs> 그냥 봐서는 닭 같은데? 요거 위에가 이렇게 머리 깃 같고요. 요거는 부리 같고, 요거는 다리, 날개. 아무리 봐도 닭인 것 같은데? 그러면 날개를 대칭으로 그려볼까요? 이렇게?
아, 로켓이야? <laughs> 아, 이 로켓 아닌 것 같은데? 다음 판이고요. 검정색에 하얀색이 있고요. 밥솥인가? 뭐지? 일단 중간에 뚫려 있어가지고 뭔가 채우면 되지 않을까요? 아, 스시! 아, 그래, 뭐 그렇게도 보이네요. 오, 기발합니다. 요번 그림은 이거 연필 같은데? 앞에 검은색. 아, 그러네. 펜슬. <laughs> 요번 그림은 이거 오리 같은데요? 오리? 오리 같은 걸 가정하고 보면은 얼굴 쪽에 부리가 빠진 것 같아요. 부리. 그러네. 오리면 덕 아닌가요? 이상하네. 이런 치킨도 해외에서는 있나? <laughs> 요번 그림은 아무리 봐도 촛불이고요. 뭐 캔들? 그렇겠죠? 오케이, 캔들. 요번 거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림상으로는 어떻게 채우면 될지 알 것 같아요. 이러면 되겠죠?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아, 피자! 아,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보니까는 굉장히 좀 크게 확대한 픽셀 아트인 것 같아요. 기발하네요. 이 그림은 느낌이 딱 왔어요. 미국 국기 같아요. 요렇게. 맞는 것 같아. US flag. <laughs> 별까지 좀 찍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그림도 딱 예측이 됩니다. 이거 호랑이 같죠? 바코드 같은 무늬. 잠깐만, 이거 빼고. 응, 그러네, 타이거. <laughs> 근데 호랑이가 좀 많이 굶은 것 같아요. 많이 야위었네. 요번 거는 에펠탑 같은데? 한번 대칭적으로 그려보죠. 요렇게 찍고, 요거를 요렇게? 아, A. 오케이. 그러고 보니까 에펠탑이 좀 A처럼 생기긴 했죠? 이번 그림은 이거 뭐지 이거? 서류 가방처럼 생기기도 했고, 그림상에는 어떻게 완성하면 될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채우면 되겠죠? 아, 팬케이크. 이거 버터 흐르는 장면이네. 아, 기발하네요. 요번 그림은 이거 탁구 같은데 라켓을 그려주면 되겠죠? 파란색? 파란색이라. 보통 탁구는 그 빨간색, 검정색인데? 오케이. 뭐 됐습니다. 요번 그림은 뭐지 이거? 검정줄이랑 빨간 줄이 있는데 뭐지 이거? 노란색? 이거 국기 같은데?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럼 요렇게? 이거 독일 아닌가? 그렇지. <laughs> 좋네요. 자, 다음 판이고요. 이번 그림은 주사기인가? 뭐지? 일단 대칭적으로 그려보죠. 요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렇게. 아, 비행기. 이게 위에서 본 비행기 모습이네요. 뭐 좋습니다. 요번 그림은 덤벨 같은데? 아닌가? 이렇게?
아, 눈! <laughs> 눈동자! 오, 그렇군요. 다음 판이고요. 뭐지? 이것도 대칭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뭘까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일렉트릭, 아, 기타. 아, 이거 무슨 하늘소 아니면은 무당벌레처럼 생겼는데? <laughs> 이번 판의 그림은 딱 봐도 이거 맥주죠? 그 맥주잔에서 맥주가 흐르고 있는 모습이죠? 비어. 좋습니다. 자, 요번 거는 이거 첼로 아닌가? 바이올린? <laughs> 그림이 너무 커가지고 첼로인 줄 알았어요. 요거는 코끼리 같죠, 느낌이? 코끼리는 코가 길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코끼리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코끼리 맞는 것 같은데? 눈? 코가 좀 길어야 되나? 요렇게. 아, 그치, 그치. <laughs> 좋습니다. 이거 코 잘못 그렸으면 한참 헤맬 뻔했습니다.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CMPIT라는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좀 아동 그런 게임 느낌이 듭니다. 게임 그래픽이 특히 눈에 띄었는데요. 꼭 색종이를 위에 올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림에 대해서 추측하는 그런 재미도 있었고요. 뭐 재밌어 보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